네, 안녕하세요. 차트레시피입니다. 솔라나 알트코인 영상 들고 왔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솔라나 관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 현재 네 시간 봉이고요. 제가 이쪽 부분에서 임펄스로 봤었고 현재 조정파가 진행 중인 것 같습니다. 이때 피보나치 되돌림을 찍어 봤을 때 매력적인 매수 구간이 어디였냐? 여기 영 점 육일팔 구 여기 맞닿았죠. 며칠 전만 해도 이쪽 부분이, 이쪽 부분이랑 뭐 칠팔육까지도 봤었어요. 비트코인 조정이 크게 온다면. 근데 지금 육일팔에서 닫고 지금 올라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는데 이걸 반대로 채널링 한번 해보면 채널링을 한번 해보면 이거 다 지울게요. 다 지우고 채널을 한번 그려보면 네, 이렇게 나오죠. 채널 상단 돌파를 시도했지만 아직 상단 돌파를 하지 못했어요. 그러면 반대로 되돌림을 찍어 본다면 매력적인 또 매수 매도 구간이 다 나오죠. 오늘만 해도 당장 삼팔이 이 구간, 이 구간에서 저항을 받았어요. 그럼 제가 늘 말했듯이 분할 매수도 매수지만 분할 매도를 해라. 상단을 돌파해서 이쪽 위에 영 점 오 구간 이 구간에서 매도를 하셔도 되고, 여기 육일팔 부분 이 부분에서 매도를 하셔도 되고, 매수를 하실 분들은 채널이 돌파하는 걸 보고 구매해도 늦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지금 신규 진입하실 분들은 밑에까지 내려와서 채널 중단부라든지 여기 채널 하단 여기까지 와서 구매를 분할로 하셔도 늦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요약을 해보자면 아직 상단 돌파를 하지 못했다. 그러므로 섣부르게 굳이 지금 매수를 급하게 하지 않으셔도 된다. 채-, 채널 상단부를 돌파하거나 아니면 떨어졌을 때 이 중단부라든지 밑에 하단부 이쪽에서 분할로 매수를 잡으셔도 충분하다. 제가 항상 말하듯 여유로운 자가 승리합니다. 현물은 어려운 게 없어요. 마음이 급하지만 않으시면 됩니다. 나눠서 매수하고 나눠서 익절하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 채널을 개설했습니다. 실시간으로 관점과 정보들 많이 올리고 있으니 들어오셔서 돈 내는 거 아니니까 그냥 확인만 하셔도 됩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